다음 위성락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원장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외교부 장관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네.
장시간 고생이 많으신데요. 그 에너지부 문제를 저도 조금 추가로 질문드리겠습니다. 지금 민감 국가로 지정이 된 건 아직 아니고 또 그렇게 한다고 확정된 건 물론 아닙니다만 그 유사한 그 지정 과정을 보면 일단 우리가 거기에 타겟이 된 것으로 보이고 그러면 지정의 과정 속에 우리가 들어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정이 되면 거기서 파생되는 파장, 타격은 상당히 클 것 같고 앞으로 또 추가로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고 하다는 생각에서 좀 잠재적인 우려가 크다고 봅니다. 4월 15일부터 분류한다는 정보가 1차적으로 있는 건데요. 지금부터 그때까지 확정하기까지의 절차가 어떻게 되는 건가요? 혹시 우리가 소명을 하거나 뭐 우리 입장을 밝힐 그럴 기회가 있는 겁니까? 아니면 그냥 미국에서 일방적으로 하는 건가요?
그 절차도 뭐 사실관계가 확인돼야 그다음에 절차 문제가 논의될 텐데 지금 이게 어떻게 된 거냐 경위와 사실관계 자체를 지금 에너지부 내부에서 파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우리한테 연락을 하겠다. 아니 지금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좀 미측하고 좀 알아보시고 그러는 동안에는 또 우리가 어떻게 대처할지 입장도 좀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여기 나와 있는 명목을 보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우리에게 해당이 될 것으로 추정할 수 있는 영역은 대개 뭐 한 가지 정도라고 봅니다. 핵 비확산일 가능성이 꽤 높아 보입니다. 지역 불안정성 같은 것도 있지만 우리가 거기에 꼭 해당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왜 핵 비확산 문제가 됐을까, 제기됐을까 따져볼 때 국내에 사실 핵무장이나 핵무장에 관한 논의가 상당히 비등하지 않습니까? 여론도 지지를 많이 하고 한국 내 이런 핵무장을 지지하는 분도 굉장히 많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미측에서 어떤 우려에 따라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추정이 되는데 <clears throat> 지금 만약에 민감국가로 분류가 되면은 뭐 파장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정부가 좀 잘 대처해 주기를 바라고 그런 대처 과정에서 뭐 저희 전제가 맞다면 핵무장론에 대한 우리 입장을 잘 소명하지 않고는 이걸 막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이 대처를 함에 있어서 우리 입장 정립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민감 국가로 지정이 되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외교부는 물론이고 뭐 과기부 등등 좀 범정부적으로 잘 대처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을 좀 주십시오.
네. 그 여러 가지 추정하는 논리 중에 하나로 이제 그런 말이 도는 거는 일응 이해되는 측면이 있고요. 그러나 반드시 그것만인지는 좀 봐야 되겠고요. 어떻게 보면은 내부 경위가 지금 불투명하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또 심각하지 않은 어떤 요인 때문에 생기는 일회성 그걸 가능성을 또 배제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일단은 예단하지는 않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고, 그 다음에 경위가 차차 밝혀지고 나면은 그 다음에 그 모든 그 원인과 배경을 다 샅샅이 검토해서 저희들이 효율적으로 대응하도록 그렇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뭐 예단하지 않는 건 좋습니다. 근데 예단하지 않다가 우리가 대비가 또 미진해서는 안 되니까 잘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저도 민감국가 지정과 관련해서 잠시 몇 가지만 짚고 질의 이어가겠습니다. 그 에너지국에서 산하기관에 외교부 장관님한테 여쭙겠습니다.
네.
산하기관에 보낸 그 문서의 내용으로 확인되었다라고 언론에 나옵니다. 장관님도 그렇게 보고받으신 거죠?
네.
그 문서를 보신 적은 있습니까?
저는 문서 자체를 못 받고 그 내용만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건 뭐 비단 외교부만 관계된 게 아니니까 이제 여러 부처에 저도 크로스 체크를 하는 과정에서 가장 문제되는 사유로는 대한민국 내에서 제기되고 있는 핵무장론과 관련된 우려 때문이다 라고 타 부처에도
그건 보도 내용이 그렇습니다.
보도 내용인 거고 타 부처 뭐에서는 그렇게 이제 보고가 된 걸로 전 알고 있는데 그런 보고 안 받으시고 그 이후에 대해서는 일체 보고 받으신 적이 없습니까?
아니, 아니. 그거 확인 중에. 네. 아니, 그 에너지부 자체가 경위를 모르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한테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고 저희들한테 밝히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얘기를 들어야.
그 여러 가지 다양한 정보선을 통해서 취합한 내용을 일응 정리해서 장관님께는 보고할 것 같은데 뭐 예.
아니요, 전혀. 그냥 보도에 나오는 수준 정도.
자, 4월 15일 시행이 될 건데 최선을 다해서 외교력을 발휘하려면 대체 무슨 이유로 이렇게 지정되려는 것인가에 대한 분석이 끝나야 뭘 회복이라도 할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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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그냥 가서 저희 빼주세요 한다고 빼줄 나라가 어딨어요, 그죠?
아니, 그러니까 지금 에너지하고 긴밀히 그거에서 접촉을 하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장관님이 얼마나 이 문제를 기꺼이 이제 단언에 얘기하시긴 불편하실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가 보도에서 확인하고 있고, 저도 다른 부처 또는 여러 경로로 크로스 체크하기로는 핵 문제와 관련된 핵 비확산의 지점에 대한 한국에 대한 우려입니다. 그럴 만도 하겠다 싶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이, 나라의 수장이 마음만 먹으면 1년 안에 핵무장 할 수 있는 그 정도는 된다라는 얘기를 서로 그렇다 할지라도 서슴없이 했고요. 그리고 다른 분들도 아니고 그저 commentary 하는 일개 의견을 가지신 뭐 기자나 평론가들이 아닌 여당 의원들이 무분별하게 한미동맹의 근간을 흔드는 얘기들을 꾸준히 해왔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장관님, 혹시 이 일이 있기 전 또는 핵무장론이 무수히 제기되던 당시에 미국 조야를 만나면서 한국 내 자체 핵무장론에 대한 어떤 상황이 어떠한지에 대한 질문을 받으신 적은 있습니까?
뭐 싱크탱크에 있는 분들은 한국 상황을 계속 주시하고 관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정세 동향 논의하는 가운데 가끔씩 나온 얘기는 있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저는
정부 차원에서 나온 얘기는 없습니다.
유독 이상하다고 생각했던 게 핵무장론이 국내에서 제기되는 얼마 후부터 말씀하신 싱크탱크는 물론이고 미국의 의원 만나기만 하면 그간의 그런 핵무장론에 대한 국내의 삐죽삐죽한 문제 제기들이 없었던 게 아닌데 왜 자꾸 이 문제만 주구장창 물어볼까 하는 우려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러한 전조들이 이런 오늘의 결정까지 결국은 빌드업된 게 보입니다. 저는 이 문제를 풀 사람, 물론 외교 현장에 있는 우리 부처의 노력도 중요합니다만은 저는 이 문제 제기를 먼저 하셨던 책임져야 될 정치인들, 특히 다른 정치인들도 아니고 여당의 정치인들이 서슴없이 이런 얘기하시고 대통령 입에서 핵무장이란 얘기를 했던 그 당사자가 적극 나서 해결해야 될 문제라는 생각입니다.